그동안 지수가 많이 빠지긴 했나 봅니다. 국내 주요 업종인 반도체와 이차전지주를 비롯해서 국내 대형주들의 저가 매수세 유입과 함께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도 들어와 줬는데요. 거기에 중국의 내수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오늘 주가를 끌어올리는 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럼 오늘 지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지수입니다. 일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한 이천사백사십일 점 구이 선에서 마감됐습니다. 어제장은 하락 마감했었는데 육 거래일 만에 상승 전환했습니다. 장 초반에 상승 출발해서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오늘 이천사백사십 선을 회복했습니다. 특히 대장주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수 상승을 주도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지수도 살펴보시죠. 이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한 칠백오 점 칠육 선에서 마감됐습니다. 이로써 삼 거래일 연속 상승인데요. 특히 금융업종, 기계장비업종, 전기전자업종을 중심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수급 주체별 매매 동향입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쌍끌이 매수 우위가 나타났습니다. 외국인이 이천팔백사십삼억 원, 기관이 삼천이백사억 원 매수했습니다. 반면 개인은 칠천억 원 가까이 팔아치웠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시장입니다. 역시 개인만 홀로 매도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이천이백이십일억 원어치로 팔아냈습니다. 반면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천사백삼십일억 원, 칠백삼십사억 원 매수 우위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살펴보시죠. 오늘 두 대장주가 나란히 올라줬는데요. 삼성전자가 일 점 칠팔 퍼센트 올랐, 일 점 팔칠 퍼센트 올랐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육 점 이오 퍼센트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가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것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차전지주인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오늘 강세였는데요. 이 점 팔구 퍼센트 상승한 삼십오만 육천 원 선에서 마감했습니다. 이외에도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셀트리온, 케이비금융도 나란히 상승했습니다. 반면 기아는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한 십만 칠백 원 선에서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시장 시가총액 상위 종목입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늘 오름세를 기록했는데요. 알테오젠이 오늘 급등했습니다. 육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삼십일만 팔천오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이차전지주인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 각각 칠 점 일일 퍼센트, 십 점 일사 퍼센트 올라줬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장 초반에는 주춤했다가 상승 마감했는데요. 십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마감가 이십삼만 삼천 원입니다. 이 밖에 클래시스와 신성델타테크가 하락 마감했습니다.